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목동 강대영어의 정시온 선생님입니다. 요번 이십사 년 이 학기 기말고사 저희 마포고등학교 일 학년 친구들 영어 시험 보느라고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. 네. 아, 여전히 매우 어려운 시험이었습니다. 아, 그러나 요번에 저희 키워드를 이렇게 클래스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. 요번에 저희 친구 중에 한 명이 네, 아주 자랑스럽게 백 점을 맞아왔습니다. 네, 저희 참호 씨 네, 축하합니다. 아주 열심히 이번에 준비하셨고 어, 시험이 매우 어려운 시험임에도 불구하고 네, 이렇게 백 점을 맞아서 아주 그냥 매우 축하드립니다. 아주 저기 내신 잘 챙겨서 네, 나중에 좋은 대학 반드시 갈 겁니다. 아, 이번에도 시험 범위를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어, 저희 마포고 어, 교과서 한 과가 들어갔고요. 그다음에 모의고사 이 회분의 선택지문 구월이 중간고사에 좀 몇 개 들어갔었죠, 중간에. 그래서 이번에 앞뒤 부분이 나머지가 들어갔고 시월이 싹 다 들어갔습니다. 거의. 그렇게 어, 선택형 이십 문항 칠십 점, 그 다음에 서답형 네 문항 삼십 점, 배점이 네, 역시나 크죠. 요 서술형 네 문항의 삼십 점짜리 요거를 다 맞는 게 관건인데, 네. 저기 아까 백 점 맞은 친구도 백 점이고 저도 백 점입니다. <laughs> 무슨 말이냐면 제가 요번에 그 뭐 물론 모의고사 변형 문제 이런 건 당연히 다 준비하고 저희 학교 시험에 맞게 동형 모의고사도 다 준비하는데 여기 마포고의 특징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먼저 보여드릴까요? 네, 요겁니다. 요거. 요 십자 말풀이가 요번에도 나왔는데 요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의 영영 의미를 줍니다. 이렇게 뜻을 주고 거기에 맞는 단어를 써야 됩니다. 한글 하나도 안 줍니다. 근데 이제 요 단어들이 그 본문 그 시험 범위 안에 있는 단어들이기는 한데 이제 그걸 갖다가 제가 그 학교 선생님께서 좋아하시는 그 영어 사전 사이트들을 다 뒤져가면서 아, 알맞는 이런 뜻들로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요건 제 자료고요. 여기 이제 그 시험에 등장했던 단어입니다. 일 번에 보시면 blend 여기 있죠? Thoroughly mix. 네, 저는 요거 롱, 어, 네, 어디 사전에서 찾아왔고 여기에 있습니다. A mixture of different things or styles. 이렇게 mix라는 단어가 공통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어렵지 않게 여기 일 번에다가 blend 이렇게 쓸 수 있었겠죠? 요 단어 일곱 개가 다 나왔습니다. 이제 자료에서. 요거는 뭐 시중에 있는 자료도 아니고 제가 일일이 다 만든 거기 때문에 네, 친구도 백 점, 저도 백 점. 네, 이런 아주 기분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두 번째 뭐 drastic, extreme and sudden 나오죠? 여기 extreme, severe, sudden 여기 나옵니다. 그대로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revival 이렇게 순서대로 다 있습니다. A process of becoming more active, active or strong, popular again. 네, 아주 비슷하죠? 이거 쓰면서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습니까? 맨 뒤에. 그 다음에 to show something clearly, manifest, 아주 만연하고 뚜렷한 이런 거죠. Signs or actions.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육 번 같은 exotic의 뜻 같은 거 보시면 unusual and interesting because it is related to a foreign country. Unusual and exciting because it is related to a foreign country. 네, <laughs> 매우 똑같죠? 아주 저기 뭐야, 시험 끝나자마자 연락 와가지고 기분 좋게 그냥 썼다고. Entity 통째죠. Uh, something that exists as a single and complete unit. Something that exists apart from other things having its own independent existence. Entity 뜻 똑같죠? 그 다음에 마지막에 conventional. Used for a long time and is considered the usual. Long time, traditional, usual, ordinary. 이런 식으로 해서 다 나왔습니다. 그래갖고 네, 아주 기분 좋게 이렇게 백 점을 맞고 내신 점수가 팍 올라갔습니다. 네. 뭐 앞으로 마포고등학교 영어 시험은 네, 저랑 같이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어쨌든 어, 시험 범위는 요랬습니다. 그 다음에 선택형 출제 비중은 모의고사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왔습니다. 네, 모의고사 공부는 뭐 무조건 먼저 해야 되고 요거는 뭐 저의 변형 문제 또 다른 뭐 시중의 문제들 뭐 등등등으로 연습하면 뭐 충분히 커버 가능하고 제가 제작하는 N회차 마포고 동형 모의고사 여기 안에서 뭐 거의 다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선택형 출제 유형 top 쓰리로 글의 흐름, 글의 흐름에는 이제 글의 순서 삽입, 그리고 일치 불일치 이런 게 들어가 있는데 요게 은근히 까다롭습니다. 특히 내신형 글의 흐름 문제들은 왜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지 딱 이유가 없는 그런 문장들이 있습니다. 여기에 들어가도 될 것 같은 그런 문장들인데 답은 정해져 있으니까 네, 그런 문장들을 잘 캐치해서 공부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빨리 문제를 많이 풀어서 그런 문제를 다 걸러내서 이제 자기 교재에다 체크해놓고, 아 맞다, 요 문장은 인정하긴 싫어도 이래서 여기였구나, 여기일 수밖에 없구나, 필자가 그렇게 썼기 때문에 네, 그런 거죠. 그래서 아무리 이제 어법이나 뭐 빈칸이나 이런 걸 잘하는 친구들도 이런 거에 조금 약점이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, 그래서 이렇게 좀 많이 출제하지 않으셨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, 요거는 저기 한 문장 단위 순서 연습을 통해서 충분히 커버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요약문 어휘 빈칸 뭐 네, 많이 나왔고, 그 다음에 서답형에서도 네, 모의고사가 많이 나왔겠죠. 서답형 아까 네 문제 삼십 점이었는데 이렇게 한 문제씩 나왔습니다. 영영풀이, 아까 그 십자말풀이 있죠. 그 다음에 밑줄 없는 어법에서 알맞게 고치는데 여기에서 지문이 네 개 나옵니다. 밑줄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냥 네 개 찾아서 고쳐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어순배열이 나왔습니다. 요번에 아, 올해 처음으로 그 어순배열이 나왔는데, 원래는 빈칸 넣기만 주로 나오다가 어순배열도 이제 같이 연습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전통적으로 괄호 쳐놓고 이렇게 빈칸 채우는 또 한 대여섯 개의 문장, 이 한 문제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, 어순배열 네, 길죠? 열 단어가 넘는 요 어순배열, 그 문어에 관한 저기 지문이었는데 네, 아주 잘 썼습니다. 근데 여기가 네, 요 문장, 요 문제 아니었고, 네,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거였죠? 밑줄 없는 어법. 요게 한, 한 지문입니다. 여기 요런 게 이제 네 개 나옵니다. 네 개. A, B, C, D가 나오고, 아, 세 개 나오고, 여기서 틀린 걸 모두 골라서 이제 써야 되는, 네, 그런 겁니다. 요것만 해도, 요 두 개만 해도 난이도가 벌써 한 여, 네 문제 아닙니까, 이게? 요거, 요거 한 문제, 요거 지금 세 덩어리니까 벌써. 네, 벌써 이렇게 난이도가 많이 올라가죠? 그 다음에 요 괄호, 괄호, 괄호 빈칸들, 요거 쭉쭉 채워야 됩니다. 여기 밑에 쫙 있습니다. 더. 네, 요, 요런 not only is, 네, 부정어 도치 요런 거 다 하여튼 어법적으로 조금 특이점이 있는 거는 무조건 다 쓸 수 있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킬러 문제로 우선 출제된 거 먼저 볼까요? 어, 요것도 모두 골라라가 나왔습니다. 틀린 거 모두 골라라.
A, B, C, D, E, F, G, H, I, J, K, A, B, C, D, E, F, G까지 주고 이제 모두 골라라 이렇게 했는데 요 밑줄들이 저희 연습 자료에 뭐 몇 개 있었습니다. 근데 그 중에서 그냥 하나인데 이렇게 요거 틀렸고 틀렸고 막 이런 것들, 밑줄 없는 어법, 이게 저의 제가 만드는 그 자료인데 밑줄 없는 어법 이렇게 딱 마포고 그 출제 유형대로 이거 밑줄이 없지 않습니까? 요걸로 계속 연습을 합니다. 그럼 이제 물론 여기서 틀린 것도 배우게 되지만 내가 틀렸다고 생각하는 게 왜 안 틀렸는지, 또 맞았다고 생각하는 게 왜 틀렸는지 이런 것들 다 이제 가려낼 수 있어서 정말 어렵고 힘들지만 연습하기에는 <laughs> 좋습니다. 이거 내신 한번 거치고 나면 조금씩 단단해집니다. 그 어법 실력이. 물론 저기 역효과가 나는 친구들도 있지만 네, 끝까지 해내는 친구들은 좀 단단해집니다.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요거, 요 자료는 저한테만 있는 자료, 네, 영영풀이 전체 시험 범위의 그 단어를 고등 레벨로 수준을 딱 잘라서 추출해가지고 일일이 다 영영사전 찾아서 그 본문 문맥에 맞는 뜻으로 골라서 제가 하나하나 다 만듭니다. 아무거나 갖다 붙이면 안 됩니다. 여기다 아무거나, 아무거나 갖다 붙이면 안 되고 거기 뜻이 몇 개 있는데 본문 문맥에 맞는 그 뜻으로 이렇게 해야지, 안 그러면 완전 이상한 걸로 저희 나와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네, 이렇게 일곱 단어 다 나왔습니다. 다 나왔고 요 십자말풀이 고민의 흔적이 없습니다. 여기 흔적 없이 그냥 쫙 서술형 일 점도 깎이지 않고 다 백 점입니다. 네, 아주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. 네, 요렇게 해서 저기 마포고는 네, 뭐 저랑 내신 대비 준비하면 됩니다. 영어는 아, 맞춤 아까처럼 영영 뭐 이런 걸로 맞춤해서 어, N회 모의고사 요번에는 저희 한 육 회 정도 시험을 봤습니다. 딱 들어가는 거 해가지고 어, 출제 유형 딱 해서 동형 모의고사 해서 이렇게, 그 다음에 자기 교재에 오답 바로바로 정리하고 모르는 거 질문하고 이런 식으로 해, 하고 저기 뭐야 올 때마다 그 영영으로 된 거 단어 시험 처음에는 선택형으로 봅니다. 바로 그 주관식으로 보면 힘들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나중에 뜻 보고 영어 단어 쓰는 시험으로 그렇게 하면 그 십자말풀이고 뭐 문제 없이 그냥 쭉쭉 풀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저기 앞으로 마포고 같이 공부하실 분들 네, 어서 오십시오. 같이 열심히 공부합시다. 네, 이상 강대 영어의 정시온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